매일 새벽 5시 30분. 이 마을에서 가장 먼저 일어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수상한 노인이라고 불렀습니다. 말도 없고 누구와도 눈을 마주치지 않았죠. 그리고 그 가방 도대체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걸까요? 하지만 그의 진짜 정체를 알게 된 날, 온 마을이 눈물바다가 되었습니다. 오늘 그 놀라운 진실을 공개합니다. 경기도 한 작은 마을. 인구 2,000명이 채 안 되는 이곳에서 벌어진 실화입니다. 2021년 어느 가을날 70대로 보이는 한 할아버지가 이 마을에 나타났습니다. 이삿짐도 없이 작은 가방 하나만 들고 빈집으로 들어왔죠. 마을 슈퍼 사장님의 말에 따르면 처음 보는 순간부터 뭔가 달랐다고 합니다. 눈빛이 무겁고 항상 똑같은 것만 샀죠. 라면 5개, 빵 3개, 우유 1개. 그리고 계산하면서 한 번도 눈을 마주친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매일 반복되는 수상한 행동이 있었습니다. 새벽 5시 30분 어김없이 집을 나서는 할아버지. 처음엔 산책하러 가시나 보다 했지만 너무 일찍이었고 그 가방을 항상 들고 갔습니다. 그 검은 가방. 크기는 작았지만 무게는 상당해 보였습니다. 도대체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한 아이가 물어봤지만 할아버지는 그냥 고개만 젓고 갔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상한 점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아이들을 피하면서도 주머니에서 사탕을 꺼내 조용히 건네주곤 했거든요. 아이들은 할아버지가 무섭다고 했지만 사탕은 맛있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3년이 흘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점점 그를 경계하기 시작했어요. 혼자 살고 말도 없으니 솔직히 좀 불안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2024년 5월 어느 월요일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초등학교 앞 횡단보도에서 8살 민수가 공을 쫓아 무단횡단을 하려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때 수상한 노인이 번개같이 뛰어들어 아이를 구했습니다. 목격자들은 정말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그 나이에 어떻게 그렇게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지 마치 훈련받은 사람 같았다고 말이죠. 그리고 할아버지의 움직임이 군인 같았다고 했습니다. 정확하고 빠르고 상처 치료법도 마치 전문가처럼 정확했죠.
민수 엄마가 감사 인사를 하려 했지만 할아버지는 괜찮다고만 하시고 조용히 떠났습니다. 그 일 이후로 사람들이 조금씩 달리 보기 시작했어요. 혹시 우리가 오해한 건 아닐까 하고 말이죠. 하지만 여전히 할아버지는 말이 없었고 그 검은 가방의 정체는 미스터리였습니다. 그리고 2달 후 더 큰 비밀이 밝혀지기 시작했습니다. 2024년 7월에 어느 더운 날이었습니다. 할아버지 집에 공문이 왔는데 계속 부재 중이어서 이장님이 대신 받았죠. 봉투 겉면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대한민국 보훈처라고 되어 있었거든요. 보훈처, 그제서야 마을 사람들은 의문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이장님이 편지를 전해드리면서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혹시 군인 출신이신가요? 하고 말이죠. 그런데 할아버지 표정이 말로 설명하기 어려웠다고 합니다. 슬프면서도 무겁고 그냥 편지를 들고 집 안으로 들어가셨다고 해요. 궁금증이 커진 마을 사람들은 조심스럽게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슈퍼 사장님의 아들이 컴퓨터를 잘해서 혹시나 해서 찾아봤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발견한 것은 놀라운 사실이었습니다. 할아버지 성함이 참전용사 명단에 있었던 것입니다. 김정수. 1951년 6.25 전쟁 참전, 1967년 베트남전 파병. 그리고 전투 중 부상당한 동료 7명을 구출한 공로로 화랑무공훈장을 받았던 진짜 영웅이었습니다. 그 순간 이장님은 소름이 돋았다고 합니다. 우리가 수상한 노인이라고 부른 분이 전쟁 영웅이었다는 사실에 말이죠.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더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었거든요. 그 가방 안에는 도대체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2024년 8월 또 다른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매달 정기적으로 익명으로 장학금이 기부되고 있었어요. 3년째 말이죠. 월 50만 원. 결코 작지 않은 금액이 매달 마을 아이들을 위해 익명으로 기부되고 있었습니다. 기부자 이름을 알려달라고 은행에 문의했지만 철저히 익명을 원한다고 했죠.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목격한 마을 주민이 있었습니다.
은행 업무 보러 갔다가 우연히 봤는데 할아버지가 송금하시는 모습을 본 것입니다. 궁금해서 멀리서 지켜봤는데 보낸 곳이 우리 마을 교육청이었다고 합니다. 그제서야 모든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민수도 그 장학금을 받고 있었어요. 3년 동안 모르고 있었던 거죠. 국가유공자로서 받는 연금의 대부분을 아이들을 위해 기부하며 본인은 최소한의 생활비로만 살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 라면으로 끼니를 때우셨던 거예요. 그리고 그 검은 가방의 정체도 밝혀졌습니다. 전쟁의 기억들과 함께 매달 아이들에게 전달할 장학금이 들어있었던 것입니다. 낡은 군용 헬멧과 훈장들, 그리고 아이들을 위한 돈이 함께 말이죠. 그분이 매일 새벽에 나가신 곳도 알게 되었습니다. 전몰장병 위령탑이었어요. 전쟁에서 돌아오지 못한 전우들을 위해 3년 동안 매일 새벽 위령탑을 찾아 기도를 올리고 계셨던 것입니다. 진실을 알게 된 마을 사람들은 깜짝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그동안 오해한 미안함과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 싶었거든요. 김정수 할아버지께 감사합니다라는 현수막을 걸고 할아버지를 마을회관으로 안내했습니다. 그 순간 할아버지는 처음으로 마을 사람들과 눈을 마주쳤습니다. 눈가에 눈물이 맺혔죠. 아이들이 직접 만든 편지와 그림을 전달했습니다. 민수가 말했어요. 할아버지, 그동안 고마웠어요. 할아버지 덕분에 공부할 수 있었어요. 할아버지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고맙다는 건 내가 해야 할 말인데, 라고 말이죠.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전쟁에서 살아 돌아왔을 때 왜 나만 살아남았을까 늘 생각했다고요. 그런데 이 아이들을 보면서 알겠더라고 합니다. 내가 받은 이 생명을 다시 나누어 주라는 뜻이었구나 하고 말이에요. 그날 이후 할아버지는 더 이상 수상한 노인이 아니었습니다. 마을의 자랑스러운 영웅이자 가장 따뜻한 할아버지가 되었습니다. 민수가 말했어요. 이제 할아버지가 무섭지 않다고, 세상에서 가장 멋진 할아버지라고 말이죠. 진짜 영웅은 조용히 살아갑니다. 어떤 칭찬이나 인정을 바라지 않고 그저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묵묵히 해나가죠. 현재도 김정수 할아버지는 마을 아이들을 위한 기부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숨은 영웅들이 있을지 모릅니다. 조금만 더 관심을 갖고 바라본다면 우리는 더 많은 감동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만의 감동적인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들려주세요. 다음에도 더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